올 한 해 저희 교회 가운데 정말 갑절의 부흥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와 기업 가운데도 갑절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제가 이번 주 1월 1일 날 성무영신 예배 드린 다음에 강남금식 기도원에 가족들하고 다녀왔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매년 1월 1일은 이렇게 가족들하고 기도원에 갑니다. 가는데 그때 마침 강사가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게 됐습니다. 부산에 있는 포도원교회 김문우 목사님, 아주 명설교자죠. 김문우 목사님이 설교하러 오셨는데 그 강남금식 기도원 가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본당이 굉장히 큰데 거기가 꽉 찰 정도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래도 이 신년에 기도하는 백성들이 있구나라고 느꼈습니다. 김문우 목사님 설교를 쭉 하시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친하게 지내던 어떤 집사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 집사님은 군인입니다. 그 당시는 투사였습니다. 사단장. 늘 기도도 부탁하고 상담도 하고 어느 날 부대를 좀 방문해달라 그래가지고 그 부대를 쫙 방문했는데 부대에 가니까 어떤 글씨가 딱 써여 있다는 거예요. 그 글이 뭐냐면은 비비불불하지 말고 용감 미인 대칭하라. 생전 처음 보는 글. 비비불불이 뭔가. 그래서 물어봤답니다. 아니, 집사님 이게 도대체 무슨 글씨입니까? 그러니까 사단에서 본인이 우리 사단에 있는 군인들에게 이제 이런 식으로 살라고 교훈하는 내용인데 비비불불하지 말라는 것은 비는 비교하지 말고 비는 비비, 두 번째 비는 비난하지 말고 불은 불평하지 말고 불만하지 말고 용은 용서하고 감은 감사하고 용감 미는 뭘까요? 뭘 해야 미일까요? 미소 짓고. 우리 옆에 분들이 한번 미소 한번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야, 얼마나 아름다워서 미소 짓고 미인 인사하고 대화하고 칭찬하라. 제가 가만히 이거 완전히 성경을 압축해 놓은 거예요. 성경에 다 불평, 불만하지 말고 용서하고 감사하고 사랑, 이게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구호를 만들어낸 건 그냥 나온 게 아니겠죠. 근데 그 관사에 이제 초대받아 갔는데, 아, 목사님, 제가 제일 사랑하는 딸입니다. 목사님 안수기도해 주십시오 하고 방에 딱 들어갔는데 그 딸이 전신마비 장애인이에요.
누구 날 때부터. 그러니까 그분도 얼마나 그것 때문에 때로는 비교하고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셨습니까? 때로는 불평하며 불만했겠죠. 그러나 신앙이 성장하면서 아, 그런 것은 아니다. 그래서 비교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불만하지 말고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합니까? 감사하고 용서하고. 아마 그런 본인의 경험 때문에 그런 어떤 구호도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박한기 당시 사단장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군인들에게 이런 미션을 줬답니다. 누구든지 가만히 보니까 군인들이요, 아버지랑 관계가 안 좋은 군인들이 많다는 거예요. 아버지랑. 그래서 아버지에게 편지를 쓰는데 아버지 이런 것 때문에 감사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감사합니다는 내용을 500개 이상 써서 편지 보내면은 3박 4일 포상휴가를 보내겠다. 군인들 포상휴가 하면 뭐든지 다 하거든요. 그래서 씁니다. 근데 이 처음에 아버지에 대한 감사를 쓰려면 생각이 잘 안 나는 거예요. 뭐 억지로 막 끌어내는 거죠. 한 개가 되고 10개가 되고 100개 되고 거기서 눈물이 나오고 그러면서 아버지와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그 설교 속에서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대해서 좋은 점 100가지만 한번 써보세요. 우리 교회처럼 좋은 교회가 없습니다. 직장에 대해서 우리 남편 요즘 참 남편 보기 싫다 이런 분들 돌아서서 남편 좋은 점 100가지만 한번 써보세요. 그런 남편이 없어요. 아내의 좋은 점. 그래서 뭐든지 보기 나름입니다. 네? 좋은 마음으로 보면 뭐든지 다 우리가 좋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매년 첫 번째 한 달 설교는 올해는 이 사람처럼이라는 설교를 합니다. 매년 했습니다. 그래서 한 4번 정도 제가 올해 가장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인물로 선정했는데 오늘은 선한 사마리아인 2부라는 좀 특별한 제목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그 영화에서도 진짜 히트한 영화는 꼭 2부가 있습니다. 3부. 대부라는 영화도 3부까지 있고요. 주라기공원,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영화도 3부까지. 그래서 오늘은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는 다 알고 있으실 테고 그 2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그 배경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25절부터 시작됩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율법 교사라고도 하기도 하고 서기관이라고도 합니다. 제가 작년에 서기였잖아요. 노예 서기. 서기는 뭐 하는 사람이 서기입니까? 글을 쓰는 사람들. 아하, 그러니까 서기관이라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글 쓰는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입니다. 지금이야 인쇄술이 발달되니까 그냥 복사해서 막 하지만 2000년 전, 3000년 전에는 이 성경을 어떻게 합니까? 다 글로 써서 성경을 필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을 필사하는 서기관들은 성경 박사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이 서기관이 와서 예수님 앞에 질문을 합니다. 근데 그 질문하는 의도가 순수하지 못합니다. 25절 보니까 질문하는 숨은 의도가 뭡니까? 예수를 뭐하여? 이거는 순수한 의도가 아니고 무엇인가 예수님을 책잡기 위한 어떤 질문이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질문이 뭡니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여러분, 이 질문이 정말 곤란한 질문입니까? 예수님이 답변하기에 정말 곤란한 질문입니까? 예를 들면은 요한복음 8장에 보면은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현장에서 잡아옵니다. 예수님, 이 여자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증인도 있습니다. 이 여자 어떻게 할까요? 곤란한 질문입니다. 모세 율법대로 하면은 돌로 치라 해야 되는데 돌로 치라 하면은 로마의 법을 어깁니다. 또 돌로 치지 말라 하면은 모세 율법을 어깁니다. 참 곤란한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22장에 보면은 동전 하나를 갖고 난 다음에 우리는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쳐야 할까요? 바치지 말아야 할까요? 곤란한 질문입니다. 예. 바치지 말라 하면 로마의 법을 어기는 것이요, 바치라 하면 그 당시 로마 황제는 거의 살아있는 신입니다. 신에게 우상 숭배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참 그럴 때는 곤란한데 여러분, 이 질문이 정말 곤란한 질문일까요? 다시 한번 보십시오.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이게 곤란한 질문입니까? 네, 곤란합니다. 왜? 요한복음 3장에 보면은 니고데모가 찾아옵니다. 니고데모 묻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습니까? 거듭나야 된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유명한 성경에서 아니 가장 유명한 요한복음 3장 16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뭐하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뭘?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주님은 분명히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영생을 얻으려면 뭘 해야 된다? 믿어야 된다. 그러나 그 당시 유대인의 랍비들이 갖고 있었던 생각은 뭐냐면은 영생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킴으로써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질문이 곤란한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왜? 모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 했는데 나를 믿어 구원 얻는다 하면 이게 벌써 논쟁이 되고 말다툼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곤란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참 지혜롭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하다가 말꼬리를 늘어지고 싸우는 것처럼 이거는 참 이 대화가 안 되는 게 없습니다. 그거는 계속 끝없는 싸움밖에 안 됩니다. 예수님은 어떤 말을 하지 않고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이 율법 교사는 박사죠. 신명기 6장 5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저 목사 같으면 이렇게 얘기를 안 했을 것 같아요. 안 돼. 우리 다 죄인이야. 우리는 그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 그래서 주님을 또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 얻어. 조 목사 같으면 이렇게 할, 이게 정답이거든요. 근데 주님은 정답을 뒤에 딱 감춥니다. 뭐 하라는 거예요? 그 율법을 지켜라. 이를 행하라. 근데 이를 행하라는 헬라 원문의 뜻은 영원토록, 계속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이 뜨거울 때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또 이웃을 뜨거울 때 사랑합니다. 근데 어떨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식어지고, 여러분, 아내도 영원토록 사랑스럽습니까? 때로는 아니죠. 때로는 어떨 때는 좀 속상할 때도 있고, 때로는 남편도 조금 보기 싫을 때도 있고, 우리가 영원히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뭡니까? 죄인입니다. 근데 율법 교사는 이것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착각했던 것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이제 수유역까지 걸어가는데 날씨를 탁 봤어요. 핸드폰 보면 날씨가 나오거든요. 딱 보니까 비가 오는 거예요. 야, 그래서 우산 갖고 가야 되겠다 해서 우산 하나 딱 챙겨서 저 수유역까지 걸어갔습니다. 근데 웬걸 우산 들고 간 사람이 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 저 사람들 핸드폰도 안 보나. 핸드폰 시간을 그 날짜를 보면은 시간별로 비가 1시간 뒤에 비가 온다, 2시간 뒤에 온다, 정확합니다. 그래서 야, 이 사람들 이렇게 감각이 없나. 근데 왜 수유역까지 갔는데 우산 들고 있는 사람 저밖에 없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날짜를, 그 날씨를 검색했는데 검색 기준을 강원도 속초로 하는 거예요. 속초의 그 날씨를 보고 저는 야, 부끄럽더라고요. 우산 들고 간 사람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저만 착각하는 거죠. 지금 이 율법 교사가 착각하고 있어요. 뭘 착각했습니까? 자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했다. 이웃도 여러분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만 놓고 보면은 사랑하죠. 근데 주님께서 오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이웃은 누구입니까? 이웃은 나의 사랑을 필요하는 모든 사람들이 나의 이웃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 보면은 율법을 주신 목적이 있어요. 율법을 주신 첫 번째 목적은 뭡니까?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율법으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의 목적은 뭐냐? 죄를 깨닫는 거야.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랑하려고 노력했지만 하나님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이웃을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오는 건데 이 지금 율법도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 29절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에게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자기를 어떻게 보이려고? 옳게 보인다는 얘기는 뭐예요? 자기는 사랑했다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자신만의 착각. 나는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다 사랑했어. 자신만의 착각이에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듭니다. 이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까지 거리는 한 27km 됩니다. 27km. 그런데 그 길이 굉장히 협곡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있었던 로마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에 대해서 별명을 붙였습니다. 그 별명이 뭐냐? 붉은 피의 길이라는 거예요. 이 별명이 그 당시 붉은 피의 길이라는 게 뭡니까? 강도가 많고 사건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혼자 안 가는데 비유 속에 나와 있는 사람은 혼자 가다가 강도를 만납니다. 원문에는 강도에게 둘러싸였다. 1대1이면 뭐 어떻게 해볼 수 있지만 둘러싼 강도가 있는데 뭐 어떻게 할 도리 없죠. 강도들이 옷을 벗기고 두드러 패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빼앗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길을 지나가던 뭐 거의 반 죽어서 이제 누워있는데 그 길로 지나가던 제사장이 있었고 레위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지나가다가 사마리아인을 도와줍니까? 도와주지 못합니까? 도와주지 않습니다. 자, 못 봤을까요? 쓰러져 있으니까 어디 구석진 데서 쓰러져 있으니까 혹시 못 보고 지나갔을까요? 오늘 성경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31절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누구를 보고? 그를 보고 봤다는 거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봤습니까? 못 봤습니까? 다 본 거예요. 쓰러져 있는 사람 본 거예요. 목사님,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혹시 그 사람이 누워져 있으니 거반 죽었으니까 혹시 죽었다고 생각하면은 그 죽은 시체를 만지면은 부정하게 됩니다. 부정한 사람은 제사를 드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이 사람도 도와주고 싶었지만은 그 부정한 시체 만지면 부정하게 되어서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그렇게 된 것이 아닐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까? 예루살렘에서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까? 내려오고 있는. 다시 보십시오. 31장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32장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같이 내려왔다는 본문의 의미. 내려오다가 만났습니다. 더 이상 시체 만져도 괜찮습니다. 왜? 7일만 지나면 깨끗해집니다. 또 제사 드릴 일도 없으니까 괜찮은데 혹시 여기 강도가 있을까? 또 그런 사람 도와주려면 업고 가야 되죠. 또 돈도 들죠. 그냥 무시하고 지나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인이 가다가 그를 보고 어떻게 합니까? 포도주와 기름으로 상처를 그냥 다 싸매어주고, 그리고 자기 나귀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려간 다음에 돈을 주고 그 주인에게 돈이 더 들면 내가 다음에 더 줄 테니까 이 사람을 꼭 돌봐달라, 이렇게 부탁까지 하고 길을 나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선한 사마리아인 영화 1탄입니다. 자, 이제 2부가 시작됩니다. 2부. 성경에 없어요. 제 상상 속에서 만들었습니다. 자, 2부가 시작됩니다. 1년이 지났는데 제사장도 레위인도 선한 사마리아인도 큰 어려움을 만났습니다. 가정의 어려움, 자녀의 어려움, 사업의 어려움, 질병의 어려움, 뭔지 모르겠지만 어려움을 만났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서 이 제사장도 레위인도 선한 사마리아 사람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좀 우리 자녀를, 우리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사업을, 또 가정을, 또 이 질병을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다 기도했습니다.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왔을까요? 선한 사마리아인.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그냥 평상시에는 하나님에서 수고도 눈물도 헌신도 봉사도 안 하고 무슨 일만 오면은 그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라고 했을 때 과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 평상시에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자기의 시간을, 자기의 물질을 헌신하는 사람이 어려움 당했을 때 주님, 제가 이번에 어렵습니다. 저 좀 도와주십시오 할 때 하나님은 누구를 도와줄까요? 누구에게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내미실까요? 그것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다 아실 것입니다. 올 봄인가 여름인가 제 친구가 위임식 한다고 친구들에게 다 단체 문자가 와서 저한테도 문자가 왔습니다. 여러분, 목사에게 위임식은 결혼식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네, 왔는데 저 안 갔습니다. 왜 안 가느냐?
그 친구는 같은 이제 우리 동문이고 우리 같은 이제 동문인데 제 결혼식도 또 제가 허리 아파서 오줌도 못 싸고 있을 때 병원도 안 오고 제 위임식도 안 오고 우리 부임했을 때 9년 동안 한 번도 안 오고. 저 조목사 좀 약해졌어요. 옛날에는 갔을 때 순진해서 지금은 저 안 갔습니다. 왜? 그게 관계거든요. 평상시에 그 관계, 내가 어려울 때 도와주고 내가 좋은 일 때 축하해줬으면은 똑같이 가는 건데 한 번도 안 하고 너 좀 왔으면 좋겠다. 조 목사도 예전과 달라졌어요. 좀 약해졌어요 이제는. 근데 우리 똑같은 동문에서 어떤 친구가 오란 얘기도 안 했어요. 야, 나 이번에 맹장 수술한다. 맹장 하루 번 태어나요. 저 그 병원 갔습니다. 저 없는 돈까지 다 준비해서 야, 끝나고 마시는 거. 왜? 그 친구는 제가 어려울 때 저를 많이 도와줬거든요. 이게 관계예요. 평상시의 관계. 성경에 보면은 다윗이요. 다윗이 그 아들 요나단의 반란 때 참 광야로 도망갑니다. 그때 요세푸스에 의하면 그때 다윗의 군대가 4,000명이었다고 요세푸스는 기록합니다. 근데 갑자기 도망가니까 먹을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 지역에 부자였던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이 이 다윗과 다윗의 군사들을 참 부자였거든요. 먹을 수 공개합니다. 드디어 다윗이 압살롬의 그 난을 이렇게 진압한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첫 번째로 생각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바르실래. 맞아. 바르실래가 나를 도와줬지. 바르실래를 부른 다음에 나랑 같이 예루살렘에 가면은 내가 당신을 갖다가 죽을 때까지 참 내가 섬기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르실래가 뭐합니까? 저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이제 고향에서 이제 죽는 게 낫죠. 그 대신 제 아들 김함, 그 이스라엘 그 김씨가 있나 봐요. 김함씨. 김함, 우리 아들 김함을 좀 데려가십시오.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이 김함을 데리고 갑니다. 성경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너가 바르실래 너가 내게 구하는 모든 것을 내가 어떻게 하겠다고요? 다 행하겠다고. 우리 바르실래를 좀 요직에, 우리 바르실래를 뭐 또 어떻게 구하기만 하면, 요구하기만 하면 내가 어떻게 하겠다? 다 내가 하겠다. 이게 관계의 힘. 평상시에 어떻게 했는가. 근데 다윗이 피난 가는데 다윗을 도와주지도 않고 이러다가 다윗에게 와가지고 우리 아들이 다윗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 거죠. 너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 말씀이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요새 금요일 박보영 목사님 설교를 많이 들었는데 그 간증 가운데 어떤 게 있냐면 박보영 목사님이 참 힘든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고아들 22명이랑 같이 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22명을 밥을 해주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도 또 사역하다 보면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서 너무 낙심됐는데 거기는 어떤 애가 밖에 갔다 왔는데 그냥 비에 다 비가 오는 날 비에 다 젖고 그냥 이 무릎이 있는데 막 흙덩이가 돼서 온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어디 갔다 왔냐 이 밤에 말을 안 하더래요. 그래서 물었대요. 너 지금 어디 갔다 왔냐? 그러니까 목사님이 힘들어 하셔서 지금 산에 가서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왔다. 우리 목사님을 붙들어 달라고. 그러자 박보영 목사님 마음속에 너무 고맙다. 그래서 내가 다음에 집회 가면 그 애들 다 통장인다는 게 내가 집회 가서 혹시 여러분이 사랑을 받으면은 내가 얘한테 누구에게? 얘에게 내가 한번 용돈을 줘야 되겠다. 그게 사람의 마음. 저는 하나님의 마음도 다르지 않다 생각됩니다. 사마리아인의 2부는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 앞에 무엇을 바라는 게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기업이 어떻게 되기를, 자녀가 어떻게 되기를, 또 뭐 가정이 어떻게 되기를 바라는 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부흥되기 원하는 우리도 교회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기 이전에, 그 기도 이전에 1부가 있어야지 2부의 응답이 있는 거예요. 1부는 딱 생략하고 그저 필요할 때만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기쁘게 응답하겠습니까? 1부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의 내용, 삶의 증거, 수고가 있어야 됩니다. 자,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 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무엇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달라고 떼쓰는 인생이 아니고 하나님이 구하지 않아도 주고 싶은.